안녕하세요. TV 유뚜롱의 유뚜롱입니다. 오랜만에 또 제가 대만 영상에 이어서 또 이제 영상 하나 올리게 됐는데요. 이번 영상은 제가 중고로 거래하게 된 한 피규어를 뜯어볼 건데요. 주소를 보이면 안 되니까 보낸 사람이 있어갖고, 자, 핫토이 제품을 중고로 구매하게 됐고요. 제 첫 핫토이 피규어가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새 거예요. 온지 한 3, 4일 됐는데 제가 또 사정 때문에 이제야 뜯게 됐네요. 너무 갖고 싶어서 진짜 막 엄청 아이고 고민하고 고민 뜯었는데, 또 저희가 편집을 안 하잖아요? 뭔가 그냥 틀어놓고 가도 될 만큼. 어우, 아이고, 뭐 다 찍히냐 이렇게 해서. 어차피 찍히네. 이렇게 돼야겠네요. 어허, 이 뭔가 있어요 이렇게. 네, 뭔가 이렇게 뭔가 있어요. 아하, 원피스. 우후후후. 뭐가 자꾸 나오죠? 일단 이거 스티로폼 정체 뭔지 모르겠고, 일단 계속 뜯어볼게요. 이거 뭐야? 계속 스티로폼을 넣어주셨구나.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여기 보이죠? 이 매니큐어. 이 매니큐어가 나 몰랐는데 피규어들의 그 관절 조인트들이 있잖아요. 그게 헐렁거리면 이걸로 덧붙여 갖고 이제 그 관절을 좀 더 이게 뻑뻑하게 해주는 거죠. 하나 더 씌우는 거죠. 하나에 더. 네, 그런 뭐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또 주셨어요. 그리고 아, 대망의 나왔네요. 나왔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가 나왔습니다. 예. 아, 잠깐만, 풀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허. 뭐 이렇게. 어머, 거꾸로 했다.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뭐 이렇게 그래. 이렇게. 예, 한번 뜯어 볼게요. 좀 넓게 뜯어야 할 것 같아요. 아이고, 카메라 죄송합니다. 조절이 어려워서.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바로 눕혀서 보는 게 낫겠죠. 예, 어디 보자. 카메라. 카메라. 어허. 각도 맞춰보겠습니다. 일단 조심히 뜯어야겠죠? 좀 비싸게 주셨습니다. 예. 그래도 큰 거, 예, 2장 이상. <laughs> 제가 핫토이 처음이라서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되냐? 제 포장을 깔끔하게 잘 해주셨어요. 이렇게 하는 게 낫겠나? 뭔가 전체적인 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예, 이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어이씨. 포장을 비교적 깔끔하게 해주셨고요. 예, 이렇게 낫겠네요. 아, 네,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아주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예. 제가 종종 피규어는 했는데 거의 이제 10,000원대 저렴한 가격대 그런, 우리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피규어를 많이 봤는데, 이번에는 좀 제 기준에서는 고가의 피규어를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일단 보면은 이런 스티로폼에 뭐가 있는지 봐야 돼. 괜히 또 버릴 때 뭐 하나 없으면 큰일 나는 거죠. 이런 스티로폼에 문제가 없는지 한번 보고 바로 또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없어요. 네. 열어보시면 이거 어떻게 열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크기가 잠깐만요. 크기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네. 일단 3cm인데요. 네, 3cm가 넘어요. 한 대략 35cm 정도 되겠네요. 이 피규어 자체가 30cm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아마 35cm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하나 되고요. 이렇게 열면 될까요? 여는 법을 또 여는 법에서 또 난관이네. 어떻게 열어? 글쎄요. 여는 법을, 여기 좀 뭐가 붙었네. 여는 법이, 아이고, 와, 이렇게 나오네요. 아, 닥터 스트레인지. 뭐야, 이게 안 보여. 카메라 비추는데. 우! 보시면 와, 오네. 이렇게 이쁘게 스트레인지 아저씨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려니까 힘드니까요.
진짜 애매하다. 피규어 리뷰를 이런 식으로는 처음, 이런 핫토이 제품은 처음 해봐갖고 이렇게 빛반사 되네? 꺼볼까? 좀 나아지겠다. 일단 이렇게 생겼다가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벗겨본 겁니다. 아, 되게 새 것처럼 잘해주셨네요, 포장을. 심지어 여기 있는 마킹을 완전 새 것처럼 해놓으셨네. 제 생각엔 이걸 제가 다시 중고로 팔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소심하지만 소심하지 않은 척 시원하게 언박싱 못하겠다. 아, 뭐 어떻게 열어 이거 진짜? 아, 와, 와우, 와, 진짜 크네요. 이렇게 보니까 제 몸통만 해요. 제 몸통만 한데, 와우, 시원해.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 근데 이거 워낙 이건 뭐 솔직히 제 채널을 많이 보시지 않을 거예요. 저도 그냥, 예, 그냥 신기해서 올리는 거예요. 근데 일단 뭐, 아우, 루즈들이 엄청 많아요. 와, 씨. 얼굴 보소. 어머머머머머머머. 루즈들이 엄청 많아갖고 손파츠만 해도 와, 씨, 엄청 많아요. 어머, 어떻게 보여야 돼? 엄청 많죠? 오씨, 이렇게 카메라 떠나. 이렇게. 엄청 많아요. 그렇죠? 오, 뭐 이거 당연히 이건 뭐, 이거 타임스톤 마법진. 요거는 뭐 닥터 스트레인지 공격할 때 마법진 이런 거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요렇게 아저씨가 있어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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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요렇게 아저씨가 있어요. 완전 진짜 같네요. 와우, 씨. 그리고 뒤에 뭐 배경지도 있는데 이거는 넘나 높아서 꺼낼 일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드디어 꺼내봅니다. 와, 오이씨, 이렇게 생겼구나. 되게, 오, 와우, 감촉 장난 아니네. 야씨, 야씨, 생겼는데요. 아, 근데 이거 세로로 보여드려야겠다. 와, 되게 신기하네요, 진짜. 와, 나 되게 신기하다. 어머머머머, 잠깐만요. 이거 세로로 보여줘야 할 것 같아.
아, 봐봐요. 아, <laughs> 이 안녕. 어디로 보여야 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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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씨, 안녕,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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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와, 진짜 아저씨, 이 아저씨 진짜 같네요. 와, 대박. 표정 봐. 살아있는 거 봐. 안녕. 졸라 난 화났어. 엄청, 엄청, 엄청 화났단 말이야. 어우. 네. 잠깐만, 이거 너무 시간이 길어서 언박싱은 네, 일단 다음에 올려야겠네. 뿅. 너무 기네, 영상이. 편집을 안 할 거기 때문에 뿅.